이천이십이 년 이월 첫째 주 위클리 이슈입니다. 대한수의사회 지부장협의회와 이사회에서 길고양이 TNR 마당개 중성화사업 보이콧 여부가 논의됐습니다. 수의사의 전문성을 무시하는 정책이라는 지적입니다. 이월 십일일부터 반려견과 외출할 때 목줄 길이를 이 미터 이내로 유지해야 합니다. 위반 시 오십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부과됩니다. SK텔레콤이 인공지능 기반 수의 영상 진단 보조 솔루션 개발에 나섰습니다. 이를 위해 다섯 개 수의과 대학 및 스카이동물 메디컬 그룹과 협약을 체결했습니다. 이월 이십일까지 경북도서관에서 동물사랑 사진공모전 수상작 전시회가 열립니다. 온라인 가상 전시관도 마련됐습니다. 고시를 통해 오 급 공직에 나아가는 수의사 수의대생이 늘고 있습니다. 서울대 수의대에서 이천이십 년 김무경 수의사가 행정고시, 이천이십일 년 최완홍 학생이 기술고시에 합격했습니다.